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음? 오늘 말씀은 잠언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잠언 앞부분을 기록하게 한 사람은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은 다윗 왕의 아들이었지만, 사실상 다윗 왕의 아들이었지만 삼 절에 보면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이렇게 나옵니다. 아버지 다윗, 어머니 밧세바, 사실 밧세바는 정실 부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는 안 되는 상황이죠. 죄로 인해서 태어난 사람이니까. 게다가, 게다가 밧세바에게 먼저 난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죄로 인하여 빨리 죽죠. 그 다음에 또 아들 중에 왕이 되려고 작당한 인간도 있었습니다. 압살롬이라는 인간이 있었고, 또 아도니야라는 사람이 아들이 또 하나 있었는데, 둘 다 자기가 왕이라고 한번 설치다가 또 이렇게 뭐 너는 예루살렘 밖을 벗어나면 죽는다, 뭐 이런 경고를 받기도 하고, 어쨌든 그렇게 또 하나는 뭐 제단 뿔을 잡아가지고 겨우 목숨을 부지하기도 하고, 이 왕, 왕실이라는 곳이 참 한 나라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력을 받기 때문에 어찌 보면 암투도 많고 어찌 보면 참 목숨도 위태로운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 곳에서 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 부족한 아들이었고 참 어찌 보면 어떻게 저항할 힘조차 없을 것 같은 그런 아들이었지만 그 다윗과 밧세바의 훈계와 양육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죠. 특히 다윗은 솔로몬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대장부가 되라. 힘써 대장부가 되라. 어찌 보면 솔로몬의 약한 부분을 그렇게 지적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밖에서 지낸 그야말로 얼굴이 붉고 아름답고 용기로 충만하여서 양치면서 많은 어려움을 이겨낸 사람이었고 전쟁에 나가면 백전노장이었습니다. 솔로몬은 그런 게 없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왕 자리를 주어도 나라를 잘 다스리겠나 싶은 그런 불안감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라라고 얘기를 하였고, 솔로몬은 또 자기만의 어떤 목표가 있었겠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왕이 된다고 했을 때 너 뭘 원하느냐? 저는 이 백성들에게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전무후무한 지혜를 약속받게 됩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명철은 분별하는 통찰력이라고 앞에서 한번 그랬습니다. 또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지혜라는 것이 단지 나를 부하게 만드는 꾀가 아니라 선한 도리라 그랬습니다. 그 원수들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내가 발 뻗고 잘 수 있게 당당하게 만드는 좀 선한 지혜, 이런 것들을 떠나지 말고, 또 내 말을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 지혜는 아버지로부터 내려왔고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이 지혜, 그것을 따르면 살리라 그랬습니다. 그 암투 많고 권력을 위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한 그 왕실 안에서도 살게 만드는 힘이 되는 거죠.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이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라고 했습니다. 완성된 지혜가 어느 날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얻기 위해서, 명철을 얻기 위해서 계속 애쓰고 노력하는 장면으로 보입니다.
우리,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그 이 전쟁 폐허로부터 하나하나 일구어 나가서 결국은 한강의 기적이라 부를 정도로 다시 나라가 세계 십 위 안의 경제 대국이 된 것도 보면 부모들은 그렇게 못 배웠을지라도 자식만은 그래도 배우게 만들게 하고 교육을 정말 손해를 보더라도 소를 팔아서라도 그렇게 대학을 보냈던 그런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이 교육을 시키고 뭔가 배우게 만들고 그러면서 이, 이 사람들이 경제 개발의 역군이 되어서 나라를 비약적으로 세워나갔던 거지요. 그게 하물며 우리나라도 그런 것인데 이 솔로몬 당시에 기원전 천년이나 오래 전의 고대 왕국에서는 그야말로 무슨 고대 왕국, 그때 당시의 고대 왕국들은 신정일치 사회라 해가지고 무당이 왕처럼 그렇게 행세를 하면서 자기의 권력을 누리기도 하였고, 또 어떤 나라는 무력이 강한 사람이 그 나라를 다스리면서 온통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였고, 그런 와중에서 이 솔로몬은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여기에 치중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지혜를 구하였고 또 본인 스스로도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기 위해서 애를 많이 썼습니다. 솔로몬이 가장 지혜로운데도 불구하고 또 자기가 그 지혜를 계속 얻고 갈고 다듬기 위해서 애를 쓰고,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는 결국 솔로몬을 보호하였고 또 솔로몬을 지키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같은 의미의 구절이 병행되어 있죠. 지혜를 얻으라, 그리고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으라. 그래서 이 다른 것들, 부와 귀와 명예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소중하겠지만, 왕으로서는 부, 왕, 왕이 부자고 왕이 뭐 명예를 얻기 위해서 더 노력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왕인데, 이미 왕인데. 그래서 왕은 그저 백성을 잘 다스리고 나라를 잘 다스릴 거기에 제일 목표를 두고 마음을 중심을 거기다 둔다면 분명히 지혜가 보호하고 지키는 것을 얻을 수 있죠. 왕이 뭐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더 큰 권력을 얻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오직 백성을 잘 다스리는 것이 왕의 올바른 목표지요. 그러면 그 외에 부와 명예는 다 따라오는 것이고, 어차피 왕은 권력자니까. 그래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는 것이 왕의 합당한 길입니다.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너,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이게 지금 앞에서도 나왔던 이야기죠. 지혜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면 그 지혜로 말미암아 자기가 높아지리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솔로몬이 그랬지요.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많은 나라에서 바리바리 싸들고 와서 솔로몬에게 금, 은을 갖다 바치면서 그 지혜를 듣기를 원했습니다. 지혜를 높이 사서 열심히 얻기 위해서 노력했더니 다른 나라들에서 이 솔로몬을 높이 들게 만들었지요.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지혜를 품은 솔로몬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와서 영화롭게 하였습니다. 그가 아름다운 관을 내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이 지혜를 의인, 의인법을 써가지고 그가 아름다운 관을 주고 명예를 주겠단 말이죠. 영화로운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나라를 다스렸던 솔로몬 왕에게는 지혜가 이런 의미와 가치를 지녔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 지혜는 어떤 의미를 가지며 우리가 어떻게 얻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악에서 떠나는 것이 우리가 지금 일상생활을 살면서 지혜를 얻는 제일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삶을 아침 저녁으로 돌아보고, 아침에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 따라 살게 하옵소서, 저녁에 말씀으로 돌아보고 내가 오늘 사는 것 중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지 않았던 것이 있으면 용서하옵소서. 마치 욥처럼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바라는 것, 그 가운데, 그 가운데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고 성령님께서 우리 발걸음을 넘어지지 않게 인도해 주실 겁니다. 지금 얼마나 혼란스러운 시기입니까? 우리나라는 그렇게 크고 강대한 나라가 아닙니다. 이 중국과 러시아와 일본 사이에 끼어 있고 또 한편으로는 한미일 공조는 우리 자유주의를 지키는 공조이고 한편으로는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의 위협 속에서 버텨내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경제적으로는 또 긴밀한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관계를 단절할 수도 없는 게 또 이 러시아, 중국 이런 동네하고도 어, 맺어야 되는 그런 관계죠. 지혜롭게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정세가 굉장히 어지러워졌지 않습니까? 근데 정세가 어지러워졌는데 이쪽 얘기를 들으면 이쪽 말이 맞는 것 같고 저쪽 얘기를 들으면 저쪽 말이 맞는 것 같은 그런 혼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어느 한 편을 서가지고 그렇게 누구를, 우리나라는 지금 누구를 지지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숭배에 가깝게 하고 있고, 지금 한 발만 더 내디디면 우리 백성들끼리 서로 치고받고 싸우게 생겼습니다. 이미 뭐 경찰들을 때리고 이렇게 했던 일이 나왔지요. 이런 일촉즉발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자리에 서서 어떤 걸음을 걸을까? 지혜롭게 생활하는 것이 심히 필요한 지금입니다. 지금 어, 미국 대통령이 바뀌는 시점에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자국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방향이 발표되는 바람에 각 나라들이 다 경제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우리만 지금 찌그덕빠그덕 하느라 그걸 안 살피고 있지만 큰일, 큰일 날 지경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지금 잘 판단하고 이 자기의 앞길을 잘 생각하지 않으면 진짜 더 큰 아이엠에프 이상의 위기가 올지도 모른다는 전문가들의 지적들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생각할 것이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기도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지혜로 행하는 것을 간구하며 살아야 될 겁니다.
그 말고는 우리가 달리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일상이 바르게 되는 것, 그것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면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이 기원전 천년의 이런 지혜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고민하지만, 이 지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지혜이기 때문에 오늘날도 저희 발걸음을 옳은 길로 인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오직 지혜로 말미암아 이 어려운 시대를 훌륭하게 살아가는 저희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